올클린 디 아트 공기청정기 제품 사용법 안내 영상입니다. 제품 전원은 전원 버튼을 짧게 터치해서 전원을 끄고 켤 수 있습니다. 모드 버튼은 제품의 풍량을 선택할 때 사용합니다. 버튼을 짧게 터치해서 원하는 모드를 설정해주세요. 버튼을 터치할 때마다 자동, 취침, 약풍, 중풍, 강풍, 터보 또는 팬 모드로 설정됩니다. 자동 모드는 실내 공기질에 따라 자동으로 풍량 및 팝업을 조절하여 제품이 동작합니다. 취침 모드는 쾌적한 수면을 위해 팝업이 최저 높이로 낮아지고 저소음 모드로 동작합니다. 또한 공기질 표시등이 꺼지고 디스플레이 화면이 어두워집니다. 기타 동작 모드는 설정된 풍량으로 제품이 계속 동작합니다. 잠금 기능을 사용하실 때는 모드 버튼을 3초간 터치하면 디스플레이에 잠금 기능 동작 표시가 되며 잠금 상태로 됩니다. 해지 시에는 모드 버튼을 3초간 터치해서 해지할 수 있습니다. 순환 및 집중 청정은 팝업의 방향을 조절하여 실내 공기를 효율적으로 케어하는 기능입니다. 회전 버튼을 터치해서 순환 및 집중 청정 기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순환 청정 설정 시에는 청정 팝업이 좌우 90도 각도로 30분간 회전 후 실내 공기질이 좋음 및 보통으로 지속되면 에너지 saving 모드로 전환합니다. 실내 공기질이 나쁨 및 매우 나쁨 상태이면 공기가 깨끗해질 때까지 순환 청정 기능이 계속 동작합니다. 설정 버튼을 이용하여 제품의 기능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정 버튼을 터치해서 제품 관리, 화면 정보, 밝기 설정, 와이파이 설정, 먼지 센서 설정 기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설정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의 예로 제품이 먼지 농도 변화에 둔감하게 반응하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설정 버튼을 짧게 터치하여 먼지 센서 설정 화면이 표시될 때까지 터치합니다. 먼지 센서 설정 화면이 표시되면 설정 버튼을 3초간 터치합니다. 부저음이 울리며 화면에 현재 설정되어 있는 먼지 센서 감도 단계가 표시됩니다. 설정 버튼을 짧게 터치하여 센서 감도 둔감을 선택합니다. 해당 화면에서 버튼을 3초간 터치하면 먼지 센서 감도가 둔감으로 변경되면서 설정이 완료됩니다. 기타 다른 설정 기능은 영상의 설정 방법과 동일하게 설정하여 사용하세요.